X가 일보다 큰 수이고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열여덟일 때 음, 요 값을, 요 식의 값을 구해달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이 문제를 딱 보고 나서 봐야 할 수, 봐야 할 부분 일 제곱과 이분의 일 제곱의 관계입니다. 결국은 얘가 제곱을 해야, 해야 이러한 형태가 나온다는 거야. 그러니까 기존의 문제들은 x의 제곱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무엇이냐, 즉 얘를 제곱해서 얘를 찾아라는 패턴의 문제였다면 얘는 반대로 구하고자 하는 결과, 내가 찾고자 하는 녀석을 제곱해라라는 문제로 이해하시면 돼. 자, 그래서 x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일단 k라고 둡시다. 그래서 우리는 k 값을 찾고 있다라는 걸 음, 잊으시면 안 돼. 우리는 k를 찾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얘를 제곱을 해보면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제곱을 할 때는 항상 이게 플러스가 되죠. 그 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두 배인데 이걸 좀 자세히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얘는 k제곱이 돼. 근데 우리가 지수법칙에 의해서 밑이 동일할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진다고 되어 있죠. 그럼 얘는 x의 영 제곱이 될 거야. 자, 그런데 x의 영 제곱은 몇? 일이죠. 자, 그 이유는 이런 겁니다. x의 오 제곱 나누기, 음, 이렇게 할게. 일단 삼의 이 제곱 나누기 삼의 이 제곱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삼은 동일하고 지수끼리 빼서 삼의 영 제곱이 되죠. 근데 구 나누기 구, 같은 수를 나눴으니까 얘는 당연히 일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모든 수의 영의 제곱, 심지어 영의 영 제곱도 우리가 일이라고 어, 하시면 돼. 자, 그래서 그렇게 정의를 한 거야. 그래서 얘가 어, 일로 바뀌어서 어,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k 플러스, 아니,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열여덟이라고 문제에서 줬어. 그럼 마이너스 이니까 결국 k의 제곱은 십육이라는 값을 얻게 되고 결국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부분은 왜 준 거냐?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. X가 일보다 큰 수야. 근데 지금 이게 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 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대해서 고민해달라는 거고, 그러면 요 식을 조금 표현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어, x가 이라고 생각을 해보자. 일보다 큰 수. 그러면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얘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죠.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. 자, 그러면 요 녀석은 루트 이고요. 얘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당연히 앞에 게 커서 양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가 되는 거야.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이렇게 숫자로 확인해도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고요. x가 일보다 크니까 당연히 x의 이분의 일 제곱, 즉 루트 x라는 아이는 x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일보다 클 거라는 얘기죠. 그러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루트 x분의 일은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일보다 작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일보다 큰 수에서 일보다 작은 수를 뺐더니 음수이더라, 아, 양수이더라. 자, 이 개념으로 생각하셔도 무방하다. 아, 그래서 정답은 어쨌든 사가 나왔습니다.